만약에 어제 영상에 소개했던 내용처럼 캄보디아 시골 마을에 가서 500불 또는 1000불, 예쁘면 3000불 이렇게 그 부모한테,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지쳐있는 부모한테 13살짜리 딸을 사왔다고 쳐봐요. 사왔어요. 그 말대로, 그 터무니없는 말대로 사왔는데 이 13살 된 소녀가 한국인과 캄보디아에서 뭐 당장 한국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권도 만들어야죠. 한국에서 입국을 허락받을 수 있는 비자 수속도 해야죠. 뭐 한국 남자의 여러 가지 서류가 이제 캄보디아 정부에 들어가고 한국 외교부나 법무부 또 캄보디아 한국 대사관에 신청을 해야 되고요. 그런데 그 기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근데 이 아가씨가, 이 아가씨도 아니죠. 참, 이 소녀가 도망을 가버렸네요. 도망을. 2700불에 사왔는데 부모한테. 어떻게 하시겠어요? 탐양야이 캅? 어떻게 하시겠어요? 1번 캄보디아 경찰서 쫓아가서 고소를 한다. 2번 한국 대사관에 가서 민원을 넣는다. 돈 주고 사왔는데 캄보디아 소녀가 도망을 갔다. 3번 동네 양아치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그 소녀의 사진을 주고 갈만한 곳을 뒤져서 잡아낸다. 4번 돈 다 날린 거고 개털됐다. 내가 죄받을 행동을 했구나. 반성문 5,000자를 쓰고 그것을 가슴에 새기고 한국 인천으로 돌아오는 귀국행 비행기를 탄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불법을 행했는데 상대가 반칙을 해요. 위반을 해요. 계약 위반을 하네요. 경찰서나 공안 가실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런 거짓말하는 영상에 현혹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현혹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뭐 또 최근 또 뭐 라오스에 한국인이 안 오는 이유, 뭐 라오스가 어정쩡하게 한국 흉내내서 폭망해서 안 온다? 잘 알지 못하고 이야기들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그 라오스에 뭐 사람이 많이 안 오는 이유? 지나가는 관광객이 유튜브에 올리는데 그 며칠 와서 라오스를 보고 라오스에 수십 년 전부터 드나들었던 한국인이 무엇이 불편해서 안 오는지를 그 3, 4일 며칠 안에 열흘 안에 판단할 수 없거든요. 보시다 보면 정확히 내가 조금 사고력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딱 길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걸 알아요. 저건 말이 안 되는 거 알아요. 도대체 무슨 헛소리인가 싶은데 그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들 꽂히는 겁니다. 어떤 유튜버가 이상한 막 여자를 같이 데리고 알바로 데리고 다니면서 영상을 올리고 뭐 아무데나 카메라 들이매고 막 하는 것 같은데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인데 그 스토리를 보면 알거든요. 뭐 사기당했다, 뭐 다 털렸다, 다 백지로 돌아갔다, 원점이다, 뭐 이런 거거든요, 결과는. 근데 거기에 열광을 해요. 그게 지금 이상세태의 현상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정상적인 사고력이 비정상적인 사람들에게 깔려버리는 거죠. 나중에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정법은 사라지고 사파들이 지배하는 세계가 오겠지요. 라오스? 라오스에 와서 산속에 가서 고산족 마을 어떻게 어떻게 수배해서 소년을 하나 샀다고 쳐요. 비엔티엔 시내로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오니까 아이고 이거 신분증도 없고 국적도 없고 그거 만들어주면서 열서너 살짜리 소년을 좀 품어봤네요. 좀 보듬어 봤네요. 그랬더니 애가 놀래가지고 도망을 가버렸어요. 라오스 라이반 가서, 라오스 경찰서 가서, 라오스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하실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그래서 라오스는 국제결혼을 할 때 그 지참금이라는 거 주잖아요. 지참금. 그 지참금을 그냥 달러로 뭐 금덩어리로 그냥 부모에게 휙 던져주는 게 아니고요. 예식을 진행하기 전에 절차가 있어요. 그 동네에 동장이자 경찰서장이자 또 소방 책임자이자 민생치안 책임자이자 마을 관리자인 라이반을 모시고 와서 라이반이 보는 앞에서 지참금으로 얼마를 주었다라는 문서를 씁니다. 그리고 그걸 각자 한 부씩 보관하고 있어요. 동네 사람도 참관인 사인 다 들어갑니다.
합법적인 결혼을 했는데 신부 측에서 첫날 밤에 안 주고 약 올려가지고, 또는 한국 신랑이 첫날 밤에 조금 좀 과한 행동을 했더니 신부가 도망을 갔다든지. 근데 이게 첫날 밤에 이 라오스 여성들 굉장히 봉건적이고 보수적이에요. 보수적. 이 입을, 신부의 가장 소중한 부위에 입을 갖다 대는 것은 안 됩니다. 요즘 그 뉴스 보니까 자궁 경부암의 그 균이, 암세포가 남자들 입안에서 발견됐다는 어제 뉴스 보도가 있었습니다. 네이버나 다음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경부암 세포가 입안에서 발견. 아마 검색이 될 겁니다. 그런 행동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도망을 갔어요. 그러면 합법으로 진행을 했으니까, 원래 그 라오스에서도 돈 주고 받는 거는요, 불법이에요, 그거는. 그렇지만 라이반이 써준 그 문서에 요만한 비용이 들어갔다라고 써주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가지고 가서 라이반에게 항의를 하면 라이반이 이거 한국 남자의 귀책 사유가 없고 라오스 여성이 돈만 뜯어먹을 작정으로 했다 하면 그 돈만큼은 돌려받습니다. 제가 해봤잖아요. 3년 전에. 밤비행에서 그 비슷한 일이 있어가지고 그 문서 해서 돈 7,700불 갔던 거를 7,700불 다 돌려달라 했더니 뭐 쓰인 돈이 있고 음식값이 있고 예식까지 다 치렀었으니까요. 그래서 5,400불 돌려받았잖아요. 그거. 3, 4일을 막 개싸우듯이 싸웠어요. 정말 그때 제가 목숨 내놓고 싸웠습니다. 외국에서 살면서 라오스 사람들하고 그렇게 큰 소리 치고 싸우면 목숨이 위협받을 수 있어요. 물론 그때도 제가 소리 지르고 욕하고 악다구니 치고 고름 죽이고 가스가 뻥 하고 폭발하듯이 터져버리자 이틀 후에 비엔티엔의 라오스 뭐 좀 마피아 같은 목소리로 저한테 협박 전화도 왔었습니다. 제 지난 영상에 보면 그 내용을 제가 소개해 놓은 것이 있어요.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러나 그 요즘 이상한 사람들 얘기하는 거에 따라서 와가지고 어느 사기꾼이 아, 시골 가서 3,000불인데 아우 뭐 한 2,500불만 주세요. 내가 하나 사드릴게요. 그 돈을 덜렁 줬는데 사람이 사라져버렸어요. 아, 소녀 사다 준다는 한국인이 사라져버렸어요. <laughs> 현지인이 도망가 버렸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 문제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현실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를 미끼용으로 낚시 밑밥으로 던지는 거죠. 그걸 그대로 믿고 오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가령 내가 나이가 많은데 현지에 좀 젊은 여성을 만나보고 싶다. 마음을 맞춰보고 합을 이루어서 한번 같이 살아보고 싶다. 그러면 그 인생의 상당한 중요한 문제를 절반 인생 그 이상의 중요하고 귀한 거잖아요. 그러면 직접 오셔가지고 다니시면서 스스로 느끼시고 만드시고 체험하시고 사심 없이 대해보고 특수한 상황에서도 또 만남을 가져보는 게 중요한 내 인연을 얻어낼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남아있는 절반의 인생, 그 이후에 그 귀한 것들을 돈 주고 사서 함께 할 수 있다면 한국 사람 누군들 그렇게 못하겠습니까? 종로 3가 지금 이 시간에도 탑골공원에 나와서 외로움을 달래는 우리 할아버지들이 거기 모여있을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내 반쪽, 열심히 살아왔어. 이제 나는 어느 정도 물질적으로는 만족을 해. 내 옆에 허전한 것만 채워주면 좋겠어 하면 비행기를 타고 오셔서 직접 내 눈으로 보시고 내 두 발로 걸어가 보시면서 내 두 손으로 잡을 것이 있으면 잡고 또 건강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지금까지 한국에서 정말 험하고 고단하고 피곤하게 살아온 것들에 대해서 보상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주변의 마구니들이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이상한 것들을 보여주면서 사람의 총명함, 내 슬기와 지혜와 내 명철을 앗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되찾자는 이야기를 제가 오늘 드린 겁니다. 이야기 내용이 괜찮으셨으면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